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신라젠 좀 보겠습니다. 신라젠 가지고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지수가 이제 폭락 나오면서 같이 빠졌던 부분인데, 코스닥이 오늘 강한 장대 양봉을 뽑았죠. 갭을, 첫 번째 갭을 다 메꿀 정도로 강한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그에 비해서는 신라젠은 좀 약했던 부분이고, 셀트리온 형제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약했던 부분이죠. 자, 동종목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에 있는 부분이고 보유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네, 설명 좀 제 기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태클은 걸지 마시고, 앞전에 여기서 저희가 비중 엄청 잡아가지고 큰 수익을 냈던 종목에 여기서 매도했던 부분인데, 중간중간에도 몇 번 단타를 쳤습니다. 10몇 프로짜리. 지금도 보유하고 있는 부분이고, 기준은 여기에요. 여기 이 저점 기준에서 이렇게 선 하나 그어볼게요. 여기가 됩니다. 제가 이거 전수 받고 같이 문자 받고 방송 듣는 회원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때 당시죠. 그래서 이 밑에는 무조건 공짜다. 사면 무조건 그냥 공짜로 수익 나는 자리니까 능력과 매집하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비중이 35%, 40%까지도 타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큰 수익을 좀 내드렸죠. 잘 드신 분 한 35% 뭐 이렇게 나왔던 부분, 평균적으로 한 20% 이상 나왔던 부분이죠. 자, 중간에 뭐 이런 데서 단타 친 거는 뭐 그냥 한 10몇 프로씩 먹었던 부분이고, 지금 손실권에 있어요. 맞습니다. 맞는데 별로 쫄지는 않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또 열어놓고 하는 거예요. 85,000원. 여기 오면 비중 또 왕창 잡을 겁니다. 왕창 채워가지고 배치하고 갈 겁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그냥 대쌍바닥, 완전 큰 대쌍바닥을 좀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오면은 무조건 기회입니다. 그리고 단타로 너무 대응할 거면요 힘들어요. 이거는 이 기업의 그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돌아가는 코스닥 시장 흐름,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얘 쫄 필요 전혀 없습니다. 매집해야 될 종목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대쌍바닥이 완성되면 이거 여기는 그냥 넘어가겠죠. 그죠? 무조건 넘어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되겠죠. 자, 이제 시일이 이제 조금 더 필요하긴 하겠지만, 요번 달 그 추석, 아, 추석이라네. 설날 전후로 해가지고 쌍바닥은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제든지 또 뉴스가 한 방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렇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오늘 저점이 1차적으로 맥점을 한번 찍었어요. 90,000원이. 여기 라인이 한근에 하나 지나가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85,000원이에요. 85,000원 무조건 배팅해야 되는 자리고, 여기도 매수 가담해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마디가대로만 했을 때.
자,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 85,000원에서 비중을 굉장히 좀 많이 담을 예정입니다. 85,000원. 기회 온다 그러면, 준다 그러면, 지금도 넉넉하게 들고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그렇고, 저는 단기보다는 중기 관점으로 좀 보유하고 가는 점이고, 보유하고 가는 입장이에요. 1차적으로 뭐 여기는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물론 올라가면은 비중 조절하면서 단기 매매도 하겠지만, 비중 어느 정도 적당히는 계속 꾸준하게 보유해서 크게 한번 먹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좀 문자로 이거 다 리딩 해드려요. 비중까지 다 맞춰가지고, 카페 오시면은 문자만만 가입하셔도 돼요. 여기 가입 문자 여기나 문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카페 한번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기법 전수도 다 하고 있습니다. 대박주 매매 기법 요것도 제가 지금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쨌든 카페 여기 오시면은 좋은 것 좀 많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치시면 돼요. 황금라인 기법 이렇게 치고, 그다음에 카페 나오면 뜨면 그냥 일로 들어오시면은 제 카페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거 또 좋은 종목 올려드렸죠. 하나 다 누구나 볼 수 있는 거, 서울반도체랑 삼성 SDI, 삼성 SDI 오늘도 댓글 남겨드렸었는데 17만원, 17만원 오늘 찍었습니다. 그죠? 네, 이거 거저먹는 자리, 네, 이런 것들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무료 추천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댓글에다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라고, 셀트 삼형제 사라고 계속 댓글도 남겨드렸던 부분이고, SDI, 삼성 SDI 보이죠? 그죠? 계속 다 올려드렸던 부분, 이렇게 이것도 다 무료입니다. 무료도 그냥 해드린 부분이에요. 자, 어쨌든 신라젠은 단기보다는 중기 관점으로 좀 보시라는 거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나중에 큰 수익 가능합니다. 몇 프로 빠졌다고 지수 이게 미증시가 1000포인트 넘게 빠졌어요. 10년 만에 처음이에요. 그러니 뭐 이 정도 빠진 거는 그냥 마이너스 10% 정도는 눈 감고 봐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고점 대비해서 빠진 폭을 계산하다 보면 이런 자리에서 매집만 잘해주면은 이거 금방금방 수익 납니다. 단기로도. 어쨌든 그런 거고요. 저는 중기적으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거 뭐 같이 참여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그 문자방 하시면 되고, 문자방 얼마 해되지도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 대박 잡는 기법자리 여기 왜 급수가 되는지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오늘 그 코스닥 레버리지라는 게 있어요. 그죠? 다들 아시죠? 여기 최저점 보시면은 21,000원 여기 딱 찍은 거 보이죠? 여기 신호 나오고 다 여기서 비중 배팅이 들어갔던 거예요. 오늘 21,200원 밑에서 여기 비중 배팅 들어갔던 거예요. 오늘 장초반. 그리고 VI 걸릴 때 10% 파동 나올 때 딱 절반 매도하고, 이것도 비중 엄청 들어갔으면 30%가 넘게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절반 챙겨놓고 반절을 아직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직 더 가야 됩니다. 이 자리가 급소예요. 그러니까 지수는 여기서 물론 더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레버리지를 보고 있으면 정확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정확한 저점이 나오는 부분이거든. 지난번에도 여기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여기가 날바닥 자리인데 여기는 가능성이 이렇게 높지 않다고 제가 계속 설명드렸어요. 방송에다 대고. 여기는 우리가 그 바닥 잡는 기법상으로 무조건 매수해야 되는 자리다. 그러면서 비중이 들어갔던 자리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저는 이거 일봉의 61선 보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 우리 기법상 바닥 잡는 기법상 여기 있습니다. 정확하게 데이터도 제가 다 갖고 있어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거예요. 여기 1탄, 2탄, 2탄이 바닥 잡는 기법이거든요. 여기 다 전수가 다 나간 부분이고, 그래서 요거를 비중을 오늘 배팅했던 부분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오늘 또 대박주 기법으로 종목을 내가 3개를 잡아드렸는데, 잘 보시면 한올 바이오파마 오늘 최저점 여기 한올 바이오파마는 3만원 이하 여기 때려줄 때 여기 10%는 기본 나온다 그랬습니다. 오늘 10% 파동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차바이오텍 최저점만 보세요. 요거 3만 <clears throat> 한 700원 이하 정확하게 때리죠. 그 다음에 이것도 10% 이상 파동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테라젠 이텍스 요게 10,700원 이하 정확하게 때려 잡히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10% 이상 파동 나오죠. 오늘 이 대박주 기법이 총 이거 3개하고 테라젠, 차바이오텍, 한올바이오파마 3개에다가 코스닥 레버리지까지 이게 다 걸렸습니다. 오늘 뭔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그전에 들고 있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이 대박주 기법이 딱 나올 때는 교체 매매를 하는 게 교체 매매. 그러니까 단기에 10% 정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이 대박 기법으로 교체를 한다고. 그래서 힘든 시기에 이럴 때 한 번씩 위기를 벗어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삼성 SDI는 우량주이기 때문에 별개적으로 보는 부분을 하고, 이것도 17만원 정확하게 오늘 저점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 보이죠? 그죠? 이게 다 바닥 잡는 기법에 들어갑니다. 무료 추천으로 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헬스케어 다 잡아드렸어요. 오늘 시초가 밑에서 사시라고. 시초가 밑에서 그냥 사시면 된다고. 이거 세 가지 다 시초가 밑에 그냥 사시면 된다고. 무료 추천 다 잡아드렸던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주식 절대 팔지 말라고 댓글로 굉장히 강조 많이 드렸던 부분이고. 자, 어쨌든 요 정도 설명드리고요. 혼자 하기 힘드시면 같이 하시면 되고요. 저도 손실이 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시장 흐름을 정확히 읽고 가기 때문에 베팅하는 자리에서는 분명히 베팅을 합니다. 교체할 거 교체해버리고, 그리고 빨리빨리 회복하는 거죠. 그죠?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어쨌든 신라젠은 단기보다는 좀 중기성으로 좀 보시는 게 좋고, 이 라인을 딱 그어놓고 여기 봐봐요. 여기 보시면 오늘 한번 찍었다 그랬습니다. 9만원 라인 요거, 그 다음에 여기 85,000 최종 여기까지 염두해 놓고 보는 거예요. 여기 오면요, 전 다른 거 팔고서도 사요. 그렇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매매다가 얘가 많이 빠진다 그러면 다른 거 팔고서 세도 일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큰 자리입니다. 여기 오면.
응? 금방 20% 나올 자리에 여기는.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제 교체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게 다 대박주 매매 기법 원칙상 다 돼 있어요. 그죠? 전수 한 번만 받으시면요, 이런 것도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기법 전수가 다 녹화돼 있으니까 이거 방송만 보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죠? 문자대로만 하셔도 되고, 직장인분들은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정확하게 다 체크해드려요. 음? 뭐 예를 들어서 한올바이오파마 오늘 뭐 30,500원, 30,000원 딱 찍어, 단일가 찍어서 비중 15% 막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매도가도 다 보내드리고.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신라젠은 단기 말고 중기로 좀 보시라는 거. 호재 나올 것도 많고요. 호재 나올 것도 많고, 그 다음에 나중에 시장 주도주가 돼서 분명히 한 번 정도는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엄청나게 매집을 최근 들어서 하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봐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